왜 갓뚜기 갓뚜기 하는지 이제야 알겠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삼겹살 멜젓 소스를 구입해 봤습니다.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친히 이마트에 들려서 집으로 데려와 봤습니다. 그리고 같이 먹으려고 삼겹살도 사왔거든요. 오겹살이나 목살 두툼한 거 준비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마늘은 2개 슬라이스를 해줍니다. 다진 마늘을 사용해도 되는데 고기랑 함께 먹을 때 건져 먹는 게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고추도 2분의 1개 정도 송송 썰어줍니다. 매운맛을 좋아한다면 청양고추 사용하면 되고요. 그리고 열을 가해도 되는 스테인리스 그릇에 옮겨 담아주세요. 그리고 멜젓 소스는 이렇게 한번 흔들어서 사용해줍니다. 아래 잔여물들이 다 가라앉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소스는 재료들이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. 그리고 자칫 비린맛이 날 수 있으니 여기에 맛술 2큰술 정도 부어줍니다. 맛술이 없다면 소주 넣어주면 되고요. 그리고 중불에 달군 팬에 고기를 넣고 익혀줍니다. 동시에 멜젓 소스도 같이 넣고 끓여주세요. 맛술이 들어가서 한 번은 보글보글 끓여주셔야 합니다. 고기가 다 익으면 이 멜젓 소스를 듬뿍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짜지 않더라고요. 안에 있던 고추와 마늘을 함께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
진짜 맛있다.
맞아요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마지막은 무조건 볶음밥이잖아요. 삼겹살 조금 남기고 밥 한 공기를 넣고 볶아주세요. 밥이 고슬고슬하게 볶아지면 여기에 먹다 남은 멜젓 소스를 넣어주세요. 그렇게 짜지 않아서 듬뿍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먹어보고 간을 맞춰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쓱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바로 먹을 준비를 해주세요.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셔야 압니다. 마트에서 이 멜젓 소스 2,900원 정도 하거든요. 이거 하나면 입안에 제주도가 펼쳐집니다. 진짜로. 진짜 웬만하면 제가 이런 상품들 추천 안 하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었어요. 소스 떨어지면 재구매 의사 100% 저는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그리드였고요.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